네, 안녕하세요. 저는 황하나 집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청년 때 몽골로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냥 관광이 아닌 현지인들과 함께 생활하며 그 안에서 현지인들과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지금까지 너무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 선교에 대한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 두 아이를 둔 엄마가 되었고 삶에 치여 하나님을 등한시하고 싶지 않았던 저는 뭔가 새롭게 변화하고 싶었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태국 단기 선교 모집이라는 광고를 듣게 되었고 듣자마자 아, 그래 이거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랑의 적극적인 동의로 주저하지 않고 초등학생 아이 둘과 제 이름을 써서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신청한 후에 아이 둘을 신랑도 없이 나 혼자 데려가는 게 맞는 건가? 내가 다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온갖 걱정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주위에서 말리는 사람들도 많아지면서 점차 마음이 힘들어졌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이런 것이 선교를 가지 못하게 하는 영적 전쟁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항상 선교에 대한 갈망이 있었고 아이들에게 내가 느꼈던 그 좋은 추억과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마음이 더 컸기 때문에 선교에 대한 중심을 놓치지 않았고 선교팀과 준비 모임을 하면서 점점 걱정보다는 설레임이 더 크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디데이 날이 되었고 기대와 설레는 마음으로 김해공항에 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출발할 때부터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둘째 운유가 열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평소 지우가 좀 약해서 선교 준비를 할 때 지우 걱정을 많이 하고 기도를 했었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은유에게 문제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시작할 때부터 열이 날 줄이야. 그때 저는 정말 멘붕이었습니다. 걱정되는 마음으로 해열제를 먹이고 기도하면서 겨우 태국에 도착하여 안태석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선교 일정이 시작되는 전날 밤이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잠을 청했는데 밤에 운유가 열이 삼십구 점 팔 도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새벽 내내 아이가 헛소리를 하면서 끙끙대어서 마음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아, 괜히 온 건가? 너무 무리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온 건가? 우리 때문에 선교팀에게 피해가 가면 안 되는데? 라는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눈물이 나고 열 경련까지 있는 아이라 너무 무서워서 하나님 제발 우리 딸 지켜주세요 라고 하며 기도하고 틈날 때마다 성경을 읽고 손수건으로 계속 아이를 닦아주며 제발 무사히 아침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정말 그 새벽에 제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 아침이 찾아왔고 선교사님과 함께 아침 일찍 태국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첫날 선교 일정을 아쉽지만 은유랑 같이 숙소에서 쉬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은유가 오히려 갈 수 있다, 가고 싶다 라고 하여 모든 팀과 함께 첫 선교 활동을 하러 라페교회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차 안에서 은유의 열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고 기운을 차려서 첫날 준비한 모든 일들을 무사히 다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울산흰돌교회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유 때문에 제가 신경을 잘 쓰지 못한 지우를 계속 챙겨주신 선교팀에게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방문한 라페교회 사역, 라페교회 사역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자녀를 생각하는 엄마의 가장 큰 두려움을 건드린 사탄의 방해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곁을 지키시고 기도를 들어주시고 물리쳐 주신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느꼈던 귀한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어린 둘째의 큰 믿음 또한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좀 더 산속 깊숙이 비포장 도로를 타고 올라가 티주로키 교회 예배를 드리러 갔습니다. 예배 전에 한 주간 성경 말씀을 암송한 카렌족 현지인들이 돌아가면서 일어나 성경, 말, 성경 말씀 암송을 하면서 예배를 시작한 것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카렌식의 성찬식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특별했던 예배였습니다. 특히 카렌족 현지인 사역자님들의 간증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원래 카렌족은 귀신을 섬기는 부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지 사역자님도 힘이 더 센 귀신이 있으면은 그렇게 옮겨 다니면서 그것을 믿고 짐승을 잡아서 피를 내며 제물을 바치는 삶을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중에 가장 센 하나님을 믿게 되면서 제물을 안 드리는 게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서 평안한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순수하고 맑았고 따뜻했습니다. 지우은유는 카렌 아이들하고 말이 아예 안 통하는데도 이름을 알아가며 손도 잡고 서로 안기도 하고 작던 크던 다 친구 먹으며 어찌나 잘 놀던지 정말 신기했습니다. 선교 시작 전에 걱정했던 것들은 와보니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아이들도 생각보다 아래서, 알아서 너무 잘해주었고 몸소 알아서 모든 걸 다 느끼고 있었으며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하루하루를 지날 때마다 마음이 더 평안해졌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는 저를 보게 되었습니다. 안태석 장선숙 선교사님의 사역 활동들을 직접 함께 같이 해보니 삼십 년 넘게 한국에서 하고 있던 저의 신앙생활이 참 부끄러워졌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를 태국에서 지내시며 현지 교인들을 챙기고 전도하러 다니신다고 정작 본인들의 몸은 제대로 챙기지도 못하셨고 가정도 제대로 신경 쓰지 못했다는 간증을 들으며 그 속에 예수님의 마음이 없으면 못하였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고 전혀 다른 환경에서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새로운 것을 개척하여 만들어 가시는 선교사님, 선교사님을 생각했을 때 희생 그리고 존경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선교사님과 함께 사역하시는 현지 사역자님들도 대가 없이 겸손하게 그 일을 감당하고 계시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제자는 이런 분들을 뜻하는 거겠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선교헌금도 잘 내지 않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를 잘 하지 않았던 내 자신을 회개하게 되었고 이분들에게는 기도가 너무너무 필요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선교사님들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팔 일간 함께 동고동락한 우리 선교팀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지우은유 이뻐해 주시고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연령대가 너무 달라가지고 괜찮으려나 라는 걱정도 했었지만 그건 저의 착각이었고 소중한 저의 영적 동료가 되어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나 영적으로 지쳐 있으시거나 너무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거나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갈망하고 있는 시기거나 나의 영적 삶의 터닝 포인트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선교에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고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은 혼잣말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야, 아이들과 함께 선교 다녀오길 정말 정말 너무 잘했다. 도전하길 정말 잘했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감사합니다.